자, 요새 해바라기도 많이 피고 나팔꽃 여러분들 다 아시죠? 나팔꽃은 나팔처럼 생겼어요. 근데 해바라기는 이렇게 갈래갈래 흐트러지게 형태가 이루어져서 갈래꽃이고, 나팔꽃은 하나로 형성이 돼 있어서 통꽃이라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협동심을 기르기 위해서 해바라기와 나팔꽃이란 얘기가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해바라기하고 나팔꽃이 가시 뾰족하게 올라왔어요. 근데 해바라기는 혼자 쭉쭉 자라가지고 키가 커서 꽃이 활짝 펴가지고 넓은 곳을 바라볼 수가 있는데, 나팔꽃은 넝쿨 식물이잖아요. 어느 곳을 타고 올라가지 않으면 땅에서 절대로 높은 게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는 나팔꽃이 해바라기한테 부탁을 했어요. 얘들아, 나 좀 너네들 좀 의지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높은 데 올라가서 넓은 세상 좀 바라보게 해주면 좋겠다고 그랬는데, 해바라기들이 귀찮잖아. 아, 싫어 싫어 이랬어요. 근데 그 중에 아주 키도 작고 몸도 약한 해바라기가, 그래, 너희들 나를 의존하고 올라가서 쭉 올라가서 높은 데 가서 넓은 세상 좀 같이 바라보자. 그래가지고 나팔꽃이 그 해바라기를 감싸고 올라가서 막 같이 자랐는데, 해바라기도 튼튼하게 자랐고 나팔꽃도 그 기둥을 삼아서 쭉쭉 올라가서 피는 시기가 똑같아요. 해바라기도 피고 나팔꽃도 피고 그렇게 평화롭게 지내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태풍이 불었어요. 그래가지고 모든 해바라기들이 다 쓰러졌어요. 그런데 한 나무에 해바라기가 안 쓰러진 거예요. 그건 어떤 해바라기였을까요? 생각나죠? 맞아요. 나팔꽃들이 다 같이 감싸고 있어 줘가지고 그 해바라기는 쓰러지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서로 힘을 합쳐서 협동심을 기르기 위해서 꽃으로 비교해서 나온 얘기인 것 같아요. 나팔꽃과 해바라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겠죠? 너무너무 날씨도 좋고 송편도 많이 드셨죠? 네, 오늘 수업은 가을이면 아주 높이 샛노랗게 피는 해바라기예요. 자, 다음에 이 꽃은 뭘까요? 메리골드, 메리골드. 이거는 아주 센 노란색이 있고 이렇게 주황색이 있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연 노랑도 있긴 합니다. 자, 해바라기는 이렇게 꽃이 한 입 한 입 형성이 돼 있어 가지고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갈래꽃이라 그래요. 갈래꽃. 그리고 이렇게 뭉치로 꽂혀 있는 건 이거는 뭐라 그럴까요? 통꽃이라 그래요. 하나로 형성돼 가지고 위에가 몽글몽글 많이 펴 있죠. 자, 해바라기는 자, 오아시스 지름에 오늘은 그냥 둥그렇게 둥근 달을 연상하면서 동그랗게 동그랗게 꼽아 볼 거예요. 한 배, 두 배만 할 거예요. 두 배 아주 낮게 해서 사선으로 잘라준 다음에 또 지금 꽂은 거하고 똑같은 길이로 두 개 사선으로 해줍니다. 그래서 해바라기는 앞뒤가 있죠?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앞이고 이렇게 보면 뒤잖아요. 그러니까 앞을 향해서 이렇게 하나를 3cm 들어가게 꼽아주고요. 그 다음에 지금 꽂은 거에 똑같은 길이를 하세요. 이렇게 똑같은 길이를 해서 옆에다 둘이 사이좋게 이렇게 오누이처럼 친한 친구처럼 사이좋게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메리골드는 자, 또 잘라서 두 번째 꽂은 해바라기의 같은 길이를 하나, 둘, 자, 세 개를 해서요. 네, 세 개를 해서 맨 앞에다 하나 꼽아주고 또 양옆에 하나 꼽아주고 세 친구가 사이좋게 앞을 내다보는 것처럼 이렇게 꼽아주세요. 되게 화려하죠? 네, 그런 다음에 또 지금 꽂은 꽃에 같은 길이, 자, 같은 길이를 이렇게 똑 잘라서 이 꽃하고 또 같은 길이를 세 송이를 해주세요. 이렇게 세 송이를 해서 3cm 들어갈 만큼 잎을 떼어주고요.
자, 다 떼어줬죠? 그러면 꽃과 꽃 사이에 이렇게 또 하나 꼽아주시고, 네, 또 꽃과 꽃 사이에 꼽아주면 재미나게 됐죠? 한 송이가 남았어요. 한 송이는 옆에서 또 하나 이렇게 나란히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란히 나란히 좋은 친구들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꼽아주시면 되고요. 잘 짧게 잘라 쓰고 남은 또 봉우리가 있어요. 봉우리는 잎을 좀 이렇게 떼어서 입체감을 형성시켜 주기 위해서 봉우리를 이렇게 상큼하게 한 송이 나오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해바라기를 오아시스 지름에 두 배 해서 하나 꼽아주고, 그 다음에 같은 길이 해서 두 송이를 나란히 꼽아줬어요. 그 다음에 작은 해바라기의 같은 길이 세 송이를 똑같이 해서 하나, 둘, 셋 꼽아주고, 그 다음에 세 송이 남은 거는 꽂은 메리골드의 같은 길이에서 뒤에다 두 개 꼽아주고, 한 송이는 자기가 꽂고 싶은데 그냥 아무데 꼽아도 돼요. 이쪽에 꼽아도 되고 이쪽에 꼽아도 되고, 한 송이는 꼽아주시면 돼요. 아니면 한 가운데 이렇게 꼽아주셔도 되는데, 네, 이렇게 꼽아주셔도 돼요. 이렇게 꼽았죠. 그런 다음에 지금 꽃만 꼽아 놓으면은 오아시스가 보이잖아요. 오아시스를 가려줘야 된다고 했죠. 그리고 그린색이 제일 무거운 색이라 그랬죠. 근데 이 편백은 다 아시죠? 편백. 그래서 이 뾰족한 부분이 참 예쁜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편백을 이렇게 커트해서 3cm 들어갈 만큼 해서 맨 밑에다 무게 조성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메리골드보다 약간 길게 이렇게 표출되게 똥똥 하고 표출되게, 자, 파란색으로 무거운 색으로 이렇게 오아시스도 가려주고 돌아가면서 꼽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꽃만 꼽아 놓으면은 뭔가 허전하고 오아시스도 보이고, 그런데 편백이 들어감으로써 모든 공간이 메꿔지고 부피도 형성되고 꽃을 감싸 안아주는 역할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천천히, 편백은 빨리 꼽는다고 좋은 게 아니고 천천히 꽃과 꽃 사이에 예쁘게 한번 꼽아 보시고요. 가운데도 이렇게 표출시켜서 엄지와 검지를 해서 이렇게 이쁘죠? 나오니까. 꼭 메리골드 잎같이 되지요. 자, 이렇게 해서 굵은 잎으로 다듬어서, 가위질 하는데 벌써 향이 참 좋게 나네요. 이렇게 해서 많이 많이 꼽아주세요. 이렇게 천천히. 편백을 많이 만질수록 우리 건강에 좋다 그랬죠? 자, 이렇게 또 꼽아주고 여기도 꼽아주고 이렇게 예쁘죠? 푸른 풀밭에서 메리골드가 예쁘게 핀 것처럼 이렇게 꼽아주세요. 메리골드는 예전에 우리 어렸을 때는 요거보다 좀 얼굴이 작았어요. 그래가지고 길에도 참 많이 폈었어요. 그리고 장독대 옆에 많이 많이 꼽아 피게 해서 키웠는데 그 이유는 옛날엔 뱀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그 뱀들이 이 향을 맡으면 도망간대요. 그래서 집들 안에 많이 많이 키웠던 꽃들인데 지금은 이렇게 접목을 시켜 가지고 크게 만들어서 색상도 여러 가지로 많이 나오게 하고 참 많이 심어서 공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식용도 돼요. 이거 메리골드는 차로도 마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금방 예뻐졌죠. 자, 뒤에도 편백을 많이 남아있는 편백을 만약에 남아있다면 뒤에도 이렇게 꼽아주시고, 네, 풍성하게 푸르게 푸르게 푸른 동산을 한번 만든다 생각하고 푸른색이 많이 있을 때 꽃색이 더 돋보이지요. 자, 이렇게 꼽아주시는 겁니다. 지금 선생님은 편백을 막 꽂고 있는데 아시죠? 편백도 앞뒤가 있는 거. 이렇게 하면 여기가 앞이고 이렇게 하면 이게 뒤예요. 네, 얼굴 표정이 앞은 매끄럽게 보이고 뒤에는 좀 이렇게 껄끄럽다고 하나요? 부드럽지가 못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앞뒤가 보이게 이렇게 꼽아주시면 돼요. 꽃도 나무도 다 얼굴이 있다 그랬죠. 오, 풍성해졌어요. 그쵸? 파란 잎 속에서 주황색 메리골드가 너무너무 예쁘고 해바라기 두 송이가 아주 살그머니 펴 있는 게 아주 아름답게 보이죠? 자, 금방 꼽았어요. 예쁘죠? 빨리 꼽아내도 참 예뻐요. 다시 한번 요점 정리해 드릴게요. 맨 처음에 해바라기를 1주지라 그래요. 해바라기는 오아시스 지름의 2배, 2배에서 3cm 들어가게 꽂아준 다음에 두 번째 해바라기는 지금 꽂은 꽃의 해바라기에 거꾸로 재서 같은 길에서 옆에다 둘이 나란히 꼽아줬어요. 혼자는 외로우니까 둘이 사이좋게 있으라고 이렇게 둘이 나란히 꼽아줬고, 그 다음에 메리골드는 두 번째 꽂은 해바라기의 같은 길이를 세 송이를 똑같이 잘라서 앞에 하나, 둘, 셋을 꼽아줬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들어가는 메리골드는 첫 번째 꽂은 메리골드에 거꾸로 재서 똑같은 길이를 세 송이를 했어요. 해서 메리골드와 골드 사이사이에 꼽아줬고, 한 송이 남은 거는 뒤에다 이렇게 보이지 않는 꽃, 숨은 꽃으로 꼽아줘도 되고요. 본인이 옆에다 꼽아주고 싶다면 옆에다 꼽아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앞면 위주로 꽃을 꽂았어요. 그런 다음에 편백은 메리골드보다 약간 길게 해서 이렇게 좀 나풀나풀 자연스럽게 시골에서 야생화 꽃이 자연스럽게 자란 것처럼 이렇게 나풀나풀되게 꼽아줬어요. 꽃과 꽃 사이에도 넣어주고, 그러니까 더 색이 선명해 보이고 강해 보이기도 하지만 뭔가 좀 힘찬 꽃꽂이가 된 것 같지요. 힘이 넘치는 그런 꽃꽂이인 것 같아요. 자, 해바라기와 메리골드는 같은 동색 계열이잖아요. 동색 계열로 꼽아준 데다가 그린색, 제일 무거운 색으로 무게 조성을 해주니까 메리골드와 해바라기가 더 돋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을을 연상하는 아주 화사하고 힘찬 그런 꽃꽂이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쉽게 할 수 있겠죠? 네, 다 같이 예쁘게 꽂아 보도록 해요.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